어머니 명의의 집이었는데 딸하고 며느리 이렇게 가족이 같이 살고 있었어요.
아, 네네.
팔아서 좀 이렇게 분가를 하는 케이스였는데 매매 계약까지 다 잘 됐는데 잔금날 이삿짐 다 빼고 잔금 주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.
음, 참금, 네, 네네.
이사 올 사람도 이삿짐 차가 대기를 하고 있는데 그 집에서 짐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.
음. 아, 그 집 판 그 집에서?
예, 예.
어, 왜 그럴까?
그래서 이제 다 깜짝 놀라서 아니 왜 아직까지 이삿짐 차가 안 오냐라고 했더니 이삿짐 차는 이제 며느리가 이미 불러놨는데 짐을 못 빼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.
음, 네.
시누이가, 딸이.
어,
집판 대금의 분배 문제로 분쟁이 생긴 거예요.
음. 그 전에 좀 해놓지.
그러니까 기간이 한두 달 있었는데 분쟁이 생기니까 내가 원하는 돈 안 주면 이삿짐 못 빼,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.
<laughs> 그러니까. 그렇죠.
본인들의 어떤 금전 분배 문제로 이사 오실 분은 뭐예요?
그럼요.
길거리에 나앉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말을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.
네.
매수인들이 집을 못 놓고 있으니까 매수인의 형님네 가족들이 온 거예요.
네. 음, 음, 음,
무슨 상황이야 이러면서 그 집 근처로 갔다가 그 집에 딸하고 딱 마주쳤는데 어머, 우리 집에 웬일이세요?
음, 음. 어머, 어머, 아, 아시는 분?
이 상황이 된 거예요.
두 분이?
예.
오, 네.
그러니까 회사 거래처, 아주 가까운 거래처 사장님이었던 거예요. 이 매수인의 형님이.
아이고, 빼, 빼줘야 되겠네.
어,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세요? 그러니까 내 동생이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다고 해서 왔어요.
어, 어,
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민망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사세요.
민망해지죠.
그러니까 아, 예. 근데 왜 짐을 안 빼는 거예요? 이러니까 아니에요. 곧 뺄 거예요. <laughs> 업무로 관련 있는 상대방한테 이런 피해를 주게 되면 앞으로 사회생활하는데 문제가 생기잖아요.
음. 아, 그러면 또 중요한 거래, 거래처라고 하시니까.
그래서
네.
바로 이삿짐 센터 와가지고 바로 짐을 빼고, 저는 그날 계약 해지되는 줄 알았어요.
빼서, 네. 그렇죠. 어.
야, 이렇게 또 극적으로 해결이 되는 사례가 있구나. 착하게 살아야겠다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